오늘 영상은 이런 영상입니다. 제가 꼭 해보고 싶었던 영상인데 약간 꿈에 그리는 그런 브랜드들 있잖아요. 언젠가는 꼭 입고 싶은, 이십육 년에 꼭 입고 싶은 그런 드림 브랜드들 위주로 좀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근데 키포인트는 핀터레스트, 핀터레스트에 나올 것 같은 그게 중요하거든요. 제가 또 하루 종일 핀터만 보는 사람이어가지고 그런 무드가 되게 낭낭한 브랜드 위주로 curation을 준비해봤습니다. 영상에서 이때까지 많이 안 다뤘던 브랜드들이 많아가지고 보시기에도 좀 새롭고 재밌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챕터는 Clean Girl aesthetic입니다. Clean girl이 약간 정제된 실루엣의 그런 clean girl 무드 있잖아요. 가장 기본적인 디자인인데 핏이랑 또 소재감이 핵심인 그런 브랜드들입니다. 첫 번째 브랜드는 Geel이라는 브랜드예요. 여기는 한국계 미국인 디자이너 자매가 설립한 브랜드여가지고 되게 한국적인 정제된 미감이 들어있고 엘에이 특유의 여유로운 그런 무드가 좀 섞여있는 게 특징입니다. Geel 사이트를 보면은 되게 핀터걸 느낌이 낭낭하죠. 여기서 좋아하는 품목이 있는데 스커트 품목이거든요. 여기가 low-rise 스커트를 굉장히 클래식하고 예쁘게 잘 내는 곳이에요. 색깔도 엄청 많고 구매욕을 자극하는 사진들이 많거든요. 가격이 좀 많이 사악하긴 해요. 그래도 이런 색감의 low-rise 스커트를 보여주는 곳이 많이 없기 때문에 소장가치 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이런 도트 패턴은 제가 많이 못 봤어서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박서 쇼츠, 이게 은근 이런 핏을 찾기가 어렵거든요. 약간 좀 헐렁하거나 아니면 뭔가 핏이 애매하거나 너무 하이 웨이스트거나 그런 종류가 진짜 많은데 저는 이 쇼츠가 딱 이상적인 그런 박서 brief 쇼츠의 핏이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런 거는 하나 소장해두면 코디할 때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top 디자인들도 되게 베이직한데 한 끗 다른 포인트 요소들이 조금씩 들어있거든요. 이런 리본이 달려있다거나 뭐 단추 디테일이 좀 더 있다거나 그런 매력이 있어가지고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몸에 쫙 핏되는 그런 디자인도 있고 오프숄더도 되게 클래식하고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백 달러 이하 구매 시 관부가세 면제입니다. 그리고 배대지 없이 한국 주소 입력하면 됩니다. 다음은 스무치라는 브랜드인데요. 여기는 베트남 현지의 가족 운영 공장에서 소량 생산하는 방식으로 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트렌디하고 핏한 실루엣의 데일리 아이템들이 많아요. 여기도 최근에 인스타 digging하다가 추천에 떠가지고 보게 됐는데 예쁘더라고요. 여기는 좀 디자인 라인업을 보면은 tankair 느낌도 나고 근데 대신에 가격대가 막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공장이 베트남에 있다 보니까 확실히 원가 절감이 많이 되나 봐요. 물론 뭐 브랜디 멜빌이나 에이치앤엠 같이 대량 생산하는 곳보다는 훨씬 비싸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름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기본 롱 슬리브 제품도 있고 저는 롱 슬리브 중에서는 되게 깊게 파인 요 브이넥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착샷이 없는데 인스타를 들어가면 좀 있거든요. 아까 메인에 걸려있던 사진도 요거고 이렇게 깊게 파여있는데 안에 나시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나시 같은 거 하나 입고 딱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소재가 너무 궁금한데 실제로 입었을 때 되게 몸을 딱 판판하게 잡아주는 것 같아서 여기 보면 되게 소재가 잘 느껴지죠, 영상에서. 꼭 한번 입어보고 싶어요. 어떤지 너무 궁금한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이런 탱크탑도 진짜 다 너무 예쁘고 저는 요거 입어보고 싶거든요. 제가 딱 이런 하늘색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연한 하늘색에 이렇게 딱 붙는, 특히 캡라인으로 나오면 저같이 어조비한테도 괜찮아서 이것도 한번 입어보고 싶고, 치마류도 예뻐요. 미디 스커트인데 되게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고 세트로 입으면 딱 예쁠 것 같아요. 무지막지하게 타이트할 것 같단 말이죠. 착샷을 보면. 사이즈 가늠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이런 쇼츠도 딱 너무 예쁜 실루엣이고 진짜 핏을 딱 핀터레스트 깔로 기가 막히게 뽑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좀 한번 사보고 싶어요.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은 곳입니다. 부츠컷 팬츠도 좋은 게 이런 부츠컷 팬츠 입었을 때 Y존 부각 신경 많이 쓰이시잖아요. 근데 저도 그래가지고 밖에서 많이 못 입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간 치마바지 같은 느낌으로 많이 내려와 있어서 이런 거는 부담스럽지 않게 시도해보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쿠쿠 인티메이츠라는 곳인데 영국 런던 기반이고 이십일 년도에 런칭된 브랜드예요. 얼마 안 됐죠. 속옷을 겉옷처럼 입는 underwear as outerwear 요런 트렌드 중심에 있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언더웨어도 같이 파는 곳을 좋아하거든요. 한국에서도 고블린이라고 있잖아요. 저도 거기서 쇼핑을 자주 하는데 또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한데 소녀들의 감성을 자극할 만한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요 슬리브도 너무 예쁘고 기본 long sleeve fit이나 디테일이 너무 예뻐요. 스카이 블루 같은 연한 파스텔 톤의 그런 무드를 잘 보여주는 것 같고 이런 잠옷 세트도 진짜 너무 구매하고 싶은 그런 무드예요. 솔직히 속옷도 궁금하긴 한데 이 의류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한다면 의류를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습니다. 여기는 백오십 달러 이하 구매 시 부가세 면제고 영국 직배송입니다. 다음은 탱크에어라는 브랜드인데 여기는 조금 아실 것 같아요. 저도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브랜드인데 태국계 미국 디자이너분이 설립한 엘에이 브랜드예요. 한 구십 년대 캘빈 클라인, 헬무트 랭이 좀 떠오르는 절제된 그런 섹시미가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런 스커트도 너무 예쁘네요. 전 딱 이런 미디 스커트 너무 찾고 있거든요. 이상적인 실루엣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긴 좀 가격이 많이 사악해요. 이런 슬리브 라인도 다 너무 탄탄하고 예쁘고 탱크에어가 색깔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다 예쁘게 나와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그런 옷들이 항상 탱크에어에 다 있더라고요. 한 번쯤 사보고 싶고 예전부터 이걸 사고 싶었어요. halter neck top인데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특히 뒤태도 이렇게 파져 있는 게 매력적이고 여름에 딱 이런 low-rise 스커트랑 매치해서 입으면 기깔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유일하게 오늘 보여드리는 브랜드 중에 한국 브랜드거든요. 프랙티컬 리얼리스틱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얘는 한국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소녀스러운 무드가 가득하고 되게 클래식한 아이템들이 많아요.
옛날부터 좀 눈여겨보고 있었던 곳인데 보면은 조금 빈티지한 느낌도 들면서 되게 소녀소녀한 그런 무드거든요. 볼레로도 디자인이 너무 괜찮아요. 볼레로에 뭔가 요소가 많이 들어가면 손이 안 가더라고요. 이게 딱 기본적인 실루엣을 갖추고 있어서 잘 입을 것 같아요. 점보 집업 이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색깔이 딱 환한 핑크 색깔이고 이런 레터링부터 시작해서 디자인이 되게 클래식하고 옛날 빈티지스러운 무드잖아요. knee socks 매치해주고 걸쳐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두 번째 챕터입니다. 두 번째는 Romantic Eclectic인데 빈티지 감성의 로맨틱과 보헤미안 무드 그런 느낌이고 독창적인 패턴이나 아니면 소녀스러운 그런 디테일로 시각적인 좀 즐거움을 주는 그런 브랜드들입니다. 일단 첫 번째 타자는 프루티부티입니다. 여기는 유명해서 좀 많이 아실 것 같은 브랜드거든요. 저 요 링 달려있는 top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프루티부티는 영국 런던 기반이고 좀 뻔하지 않은 속옷, 겉으로 좀 보여주고 싶은 그런 언더웨어를 만드는 게 목표인 브랜드입니다. 디자인이 진짜 너무 매력적인 게 많아요. 속옷이 이렇게 예뻐도 되나요? 밖에서 입고 다니고 싶은 딱 그런 느낌의 속옷이죠. 하면은 어딘가에 벽에 걸어두고 싶은 그런 이상적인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레이스 디테일이 진짜 많거든요. 여기가 레이스를 정말 이상적으로 잘 활용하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현실에서 막 많이 입긴 힘들겠지만 보기만 해도 너무 시각적인 즐거움을 주지 않나요? 사이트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만족도가 올라가는 느낌? 다음은 gimaguas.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런 브랜드인데 스페인 바르셀로나 기반이고 쌍둥이 자매분들이 십육 년도에 런칭한 브랜드입니다. 여름이랑 휴양지 그리고 자유로움을 좀 상징하는 그런 독보적인 브랜드거든요. 기마구아스라는 이름 자체가 디자이너분들이 쌍둥이라고 했잖아요. 쿠바어로 쌍둥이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름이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gimaguas. 옷도 유명한데 가방이나 부츠 같은 잡화류도 굉장히 유명한 것 같아요. top이 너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중간에 뚫려있는 디자인이 진짜 너무 예쁘고 부담스러우면 안에 이런 sleeveless 하나 더 겹쳐서 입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이런 벨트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gimaguas 벨트도 꼭 한번 사보고 싶어요. 그리고 저 진짜 이거 너무 갖고 싶어요. 폴더블 하이 부츠인데 이게 영상을 보면은 진짜 구매욕이 엄청 오르거든요. 이렇게 밑으로 접어서 신을 수도 있고 아예 위로 완전 하이하게 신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두 가지 연출이 가능하다는 게 정말 메리트고 쉐입이 너무 자연스럽게 잡혀져 있어서 그게 진짜 매력적이더라고요. 가격이 너무 사악하긴 한데 아, 이거 하나 있으면 진짜 뽕 뽑을 때까지 잘 신을 수 있겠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가죽이 흐물흐물하면은 보관하기도 진짜 편하거든요. 그래서 탐내고 있는 부츠입니다. 그리고 저 요 셋업으로 입는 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top이랑 스커트인데 디자인이 다 레이어드 되어 있어요. 근데 이런 게 좋은 게 따로 더 하지 않아도 한 번에 입었을 때 이런 느낌을 연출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간편하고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withjean이라는 곳인데 여기도 좀 많이 아실 것 같아요. 호주 기반의 브랜드고 절친한 친구 두 분께서 십칠 년에 설립한 브랜드입니다. 되게 뭐랄까 빈티지 마켓에서 좀 발견할 법한 그런 로맨틱한 디테일을 현대적이고 섹시한 실루엣으로 풀어낸 게 특징이에요. 구십 년대 빈티지 무드 좋아하시면 무조건 사랑하게 되실 그런 브랜드입니다. 일단 이런 top 디자인부터 엄청 핀터레스트 느낌이지 않나요? withjean이 이런 로맨틱하면서 French한 감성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무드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특히 그런 원피스류들이 진짜 예쁜 게 많아요. 이런 top 디자인도 한국에선 잘 없으니까 이런 거 하나 사둬도 너무 잘 입을 것 같고, 휴양지 여행객이 잡힌다 하면은 여기서 한두 개 사가지고 한번 인생샷을 <laughs> 건져보려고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탈리아 남부 여행 갈 때 챙겨가고 싶은 그런 류들의 옷이 많네요. 세 번째 챕터입니다. Trendy and Active 무드인데요. 힙한 에너지에 street하면서 와이투케이 무드가 묻어나는 그런 챕터입니다. Gen Z 세대의 에너제틱한 일상과 그리고 운동복을 패션으로 좀 승화한 그런 스타일이 돋보이는 브랜드들이거든요. 일단 처음은 미스터 윈스턴이라는 브랜드인데 여기가 호주 멜버른의 모녀분들이 만든 브랜드로 호주에서 진짜 구하기 힘든 오픈런을 하게 만드는 핫한 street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집 앞에 나가는 것처럼 편안한데 힙한 무드가 좀 드러나는 브랜드입니다. 여긴 좀 특이한 게 상시 판매를 안 하고 특정 날짜랑 특정 시간에만 판매하는 drop 형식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이트 들어가도 안 열려 있어요. 저는 너무 사고 싶은 게 있거든요. 바로 이 자켓인데 그냥 되게 평범한 느낌인데 이 실루엣과 shape이 진짜 찾으려면 없거든요. 그런 거를 되게 잘 보여주는 자켓인 것 같아요. 이런 로고도 되게 그냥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동그랗게 fit을 잡을 수 있는 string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허리에도 있고 이 소매에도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예쁜 실루엣이 너무 잘 완성되는, 그래서 저는 이런 박서 쇼츠랑 딱 매치하면 너무 예쁠 것 같거든요. 전 이 검정색 집업도 예쁘더라고요. 이런 맨투맨도 너무 빈티지하면서 예쁘게 잘 풀어내고 딱 여기만의 그런 후드 집업도 보면은 핏이 비슷해요. 살짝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을 추구하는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이라면 좋아하실 만한 그런 디자인이 많습니다. 저는 여기 팔로우하고 언제 또 drop이 되나 보고 있습니다. 모텔이라는 브랜드인데 여기가 구십 년대 빈티지 무드랑 제가 너무 좋아하는 indie sleaze 감성을 가장 잘 표현하는 영국의 대표적인 street 브랜드입니다. 이런 도트 티셔츠도 너무 귀엽고 여긴 약간 basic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 섹시한 무드도 느껴지는 그런 제품들이 많아요. 저는 이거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꽃 디테일 잡혀있는 건데 색깔이 딱 독특하고 핏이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런 스트라이프 원피스도 벨트 딱 해주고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약간 하객룩으로 입을 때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자주는 못 입겠지만 이런 거 보면 저는 꼭 소장하고 싶더라고요. 입고 갈 곳이 없는데 이런 거 보면 꼭 사고 싶어요. 다음은 개러지 클로징입니다. 여기는 제가 옷이 하나 있어요.
캐나다 여행 갔을 때 하나 샀었는데 제가 더 사서 올 걸 후회했던 곳이거든요. 여기에 대한 인상이 좀 깊었어가지고 한국 와서도 몇 번 찾아봤었는데 여기가 캐나다 기반의 글로벌 브랜드고 북미권 Gen Z들에게 가장 힙하고 가성비 좋은 그런 street 브랜드라고 합니다. 약간 브랜디 멜빌보다는 좀 더 과감하고 active하면서 자라보다는 또 young한 그런 감성이 있는 브랜드거든요. 이 외면에서 뿜어지는 자신감 있는 그런 무드들 있잖아요. 그거를 되게 잘 표현하는 것 같아요. 모델들 자세도 보면은 되게 역동적인 그런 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좀 드러나는 곳인 것 같아요. 드디어 마지막 브랜드입니다. 크롭샵 부티크라는 곳이고 여기는 호주 인플루언서이자 운동 마니아인 레이첼 딜런이라는 분이 설립한 애슬레저 전문 브랜드예요. 일상복이랑 되게 조화가 잘 되는 애슬레저 look이 많습니다. 여기도 약간 개러지랑 느낌이 비슷하긴 한데 조금 더 클래식하고 그 나이대가 더 높은 것 같아요. 개러지는 완전 Gen Z, Gen Z스러운 무드가 가득했다면 여기는 타겟층이 좀 더 넓은 느낌? 운동에 훨씬 가까운 그런 느낌이에요. 이 long sleeve fit이 너무 예쁘네요. 이런 완전 직사각형으로 뚫려있는 square top도 예쁘네요. 이런 디자인을 찾기가 힘들거든요, 한국에선. 근데 딱 제가 원하는 그런 직선적인 fit이네요. 이게 진짜 잘 없는데 살짝 라운드거나 브이넥이거나 이런데 너무 예쁜데요. 요거는 한번 사보고 싶어요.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전 또 다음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